약 안 바르고 가려움 3초 만에 멈추는 법 있어요. 밤마다 긁어서 이불에 피 묻고 차가운 물로 식혀도 5분 뒤 다시 가려운 거 있죠? 오늘부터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어요. 첫 번째 방법은 드라이기 요법이에요. 가려운 부위에 드라이기 대고 약간 뜨겁다 싶을 때까지 지져주세요. 한의학에서는 이걸 이열치열이라고 해요. 열로 열을 다스린다는 뜻이죠. 가려움 유발 물질을 열로 분해시켜요. 둘째, 유발 물질을 몸 다른 부위로 확산시켜서 제거해요. 셋째, 가려움보다 더 강한 열 자극으로 가려움을 잊게 만들어요. 원인 치료는 아니지만 편안한 수면이랑 긁어서 생기는 부스럼은 확실히 예방할 수 있어요. 둘째, 엡손 소금 목욕이에요. 욕조에 엡손 소금을 4파운드, 1.8kg 넣고 20분에서 30분 입욕하세요. 건선이 심하신 분들은 한 번에 1.8kg까지 넣어도 되지만 나머지 분들은 그냥 한두 컵이면 괜찮아요. 주 4, 5회 저는 하는데요. 2, 3회 정도로 하시면 괜찮습니다. 세 번째는 소금물 마사지예요. 엡손 솔트를 목욕하면서 가려운 부위에 소금을 묻혀서 그리고 물을 조금 묻혀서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세요. 소금이 피부를 상하게 하면 안 돼요. 즉각적인 진정 효과가 있어요. 더 근본적인 치유법이 궁금하시죠? 인스타그램 힐링키친 팔로우 하시고 댓글에 치유 두 글자만 입력하세요. 가지가 식품이랑 치명적인 7가지 금지 음식 가이드 PDF 무료로 보내드려요. 유튜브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